<clears throat> 오늘 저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좋은 기름이 없는데도 주유소를 차린다 합니다. 유재석, 메뚜기 바로 잡아주이소. 좋은 기름 보여드릴까요? 아니면은 믿겠습니까? 아니, 보여드릴까요? 믿겠습니까?
오빠 믿어요. 보지마, 보지마. 사랑해요 나운하. 지켜줄게 나운하. 영원히.
정말 좋은 기름만 파는 곳이기 때문에 에쓰-오일인 겁니다. 유사품에 주의하이소. 메뚜기 칵 잡아먹을까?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모창의 명품 나운하, 기름의 명품 에쓰-오일. 확실하게 차승원 미리 주이소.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좋은 기름 사랑했어요. 좋은 기름 좀 밀어주세요. 기름왕은 차승원.
이천팔 선택기름왕.
좋은 기름이냐?
좋은 서비스냐?